아, 진짜 무섭다. 큰일났다. 안 될 정도는 아니겠지. 아니, 안 될 정도지. 정령인데 오지라.
거리가 멀어요. 공격할 수 없어요. 공격할 수 없어요.
어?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좋아? 너 마저 셋이네? 근데 왜 걸려 이거? 바로 갈아입었지?
대상이 멀리 있어요. 거리가 멀어요. 대상이 멀리 있어요. 공격할 수 없어요. 대상이 멀리, 대상이 멀리 있어요.
방금 마금은 왜 뜬 거야? 뭐에 뜬 거지 마금이? 이러면 마저를 입을 필요가 없어졌어요 저는.
대, 대상이 멀리 있어요.
죽변 뺐다. 나이스. 안 될만한 거 같진 않은데? 할만한 거 같은데? 꽉! 씨발.
공격, 공격할 수 없어요. 거리가 멀어요. 거리가 멀어요.
노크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아으 씨, 아이, 근성 한 번만 터져주지. 어, 잠영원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내가 먹을게, 먹을게, 먹을게. <laughs> 어떤데?
대상이 잘못됐어요. 보이지 않아요.
말해봐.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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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. 어, 뭐야 이거? 모질이야? 일로 오세요. 뭐야, 이게 뭐 하잖아. 신약 아까우니까 바로 신약으로 교체. 뭐 정령이라고 쫄 필요 없네. 뭐야 뭐야. 얘 충에 빠졌나 근데? 얘 충에 안 쓰면 또 죽어? 말했다. 땅정 뭐야. 필살기 쓰는 거야. 그런 거야. 뭐야, 떨어졌어? 너 어디야? 너 뭐야? 에? 아니 나 너 안 보이는데 왜 넌 스켰어? 불공평하게? 땅정 띠까우니까 바로 쳐주고. 어떤데? 형 왜 그랬어? 혼돈에서 왜 나만 좁혔어? 예? 어? 아 옛날에 트리니의 서버 함작가님이 아까 호범님인가요? <laughs> 아 누군지 알고 팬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냥 그냥 그랬어요. 그냥 죄송합니다.
시야에 없어요.
기분 나빠하지 마세요. 끝났네. 잘가. 뭐가 정령 뭐 없네.